지루한 횡보장 속에서 많은 분이 갈 길 잃은 시세창을 보며 깊은 한숨을 내쉬고 계실 겁니다. 누군가는 알트코인의 시대는 저물었다며 비관론을 쏟아내지만 진정한 부의 기회는 모두가 포기하고 소음이 잦아들 때 침묵 속에서 완성되는 법입니다. 지금 우리 눈앞에는 월가의 거물 모건 스탠리와 미 행정부가 손을 잡고 엑스알피라는 디지털 고속도로 위로 전 세계의 자본을 옮기려는 거대한 금융대이동의 서막이 열리고 있는데요. 오늘 영상에서는 모건 스탠리가 이천이십육 년 하반기 자체 디지털 지갑 출시를 공식화하며 왜 하필 엑스알피를 오십 년 전통의 스위프트를 무너뜨릴 유일한 대안으로 지목했는지 그 내밀한 이유를 파헤쳐 보고요. 미국 정부의 전략적 자산 비축이라는 국가적 프로젝트에 엑스알피가 당당히 이름을 올리게 된 소름 돋는 배경까지 분석해 드리면서 엑스알피와 함께 가져가야 할 테마까지 같이 공유하겠습니다. 그럼 시작해 보도록 하죠. 첫 번째 소식을 보시면 월가의 거인 모건 스탠리가 마침내 이천이십육 년 하반기 자체 디지털 지갑 출시를 공식화했습니다. 이미 자회사인 이트레이드를 통해 올해 상반기부터 비트코인, 이더리움, 솔라나의 직접 거래 서비스를 시작하겠다고 선언한 데 이어 이제는 고객들의 자산을 직접 담을 금고까지 제공하겠다는 건데요. 흥미로운 점은 모건 스탠리의 최근 공식 문서와 연구 보고서입니다. 모건 스탠리는 리플의 분산원장 기술이 금융기관의 결제 처리 비용을 최대 육십 퍼센트까지 절감할 수 있으며 오십 년 된 낡은 스위프트 시스템에 신뢰할 수 있는 대안이라고 명시했는데요. 모건 스탠리와 제이피모건은 뿌리가 같은 유대계 금융 엘리트 자본이고요. 이들이 리플을 언급한다는 것은 이미 확정된 미래의 설계도를 알고 있다는 뜻이라고 생각합니다. 단순히 거래 서비스를 제공하는 것을 넘어 전통금융 시스템 깊숙이 리플의 솔루션을 이식하려는 움직임을 느끼셨다면 엑스알피를 차분히 모아가실 수밖에 없다고 생각하고요. 두 번째로 우리가 주목해야 할 지점은 미국의 국가정책 변화인데요. 최근 도널드 트럼프는 비트코인을 국가 전략 자산으로 직접 매입하겠다는 의지를 보였을 뿐만 아니라 대상에 엑스알피, 솔라나, 에이다를 포함하는 방안을 추진하라고 지시했습니다. 미국 정부가 비축 자산으로 코인을 매입하기 시작하면 비트코인 삼억 원 시대는 충분히 현실화될 수 있으며 그 과정에서 가장 강력한 유틸리티를 가진 엑스알피가 알트 시즌의 주인공이 될 가능성이 매우 높을 건데요. 미국 정부가 비축 자산으로 검토하고 있다는 것 자체가 이미 엑스알피의 법적 지위가 국가급 자산으로 격상되었음을 의미한다고 생각합니다. 모건 스탠리가 자체 지갑에 담으려 하고 전 세계 구십 개국 이상의 레일을 깔고 있으며 이제는 미국이라는 국가의 금고에 들어갈 준비를 하는 리플, 시장은 고래들이 던지는 공포를 이겨낸 자에게만 최고의 열매를 허락합니다. 묵묵히 여러분의 현물 수량을 지켜나가야 합니다.
저는 지금의 가격대에서 엑스알피를 살 수 있는 기회는 역사 속으로 사라질 날이 머지않았다고 생각합니다. 때문에 현재 저평가되어 가격이 저렴한 상태인 지금 가격에 집중하시기보다는 가치를 보고 투자하시면서 개수를 늘려가시는데 초점을 맞추셔야 된다고 말씀드리고요. 엑스알피가 포텐을 터뜨리면서 성장할 때 금융혁신을 일으키며 함께 성장할 테마와 코인들, 그리고 엑스알피의 보조 역할을 하면서 대폭등할 숨겨진 코인 또한 존재하기 때문에 저희는 엑스알피를 중점으로 투자하되 이런 숨겨진 코인까지 소액으로 분산 투자하셔야지만 다가올 금융혁신의 시대에서 정말 상상하지 못할 만큼의 수익을 가져가실 수 있을 건데요. 그렇다면 지금 같은 상황에서 어떤 식으로 투자해야 신분 상승이 가능한 수익률을 만들 수 있을까요? 엑스알피와 함께 분산 투자해야 하는 핵심적인 테마와 코인에 대해서 말씀드리기에 앞서서 오늘 말씀드리는 정보는 연회 수억을 벌고 있는 해외 트레이더들과 오랜 시간 분석해서 알아낸 정보로 미국 재무부 산하의 기득권들이 오티씨 거래로 조용히 실행하고 있는 핵심 투자 방법이고, 그렇기에 그 누구도 언급하지 않았던 내용이기 때문에 조금 생소하게 느껴지실 수도 있는 내용일 건데요. 이천이십육 년 금융혁신이 일어나는 시기에서 이걸 모르고 세상에서 누구나 알려주고 있는 이제 먹히지 않는 예전 방식으로 투자를 고집하신다면 아쉽지만 일반 개인 투자자들처럼 소액의 익절 또는 손절로 투자를 마무리하게 되실 겁니다. 그만큼 오늘 정말 중요한 이야기를 나눌 겁니다. 특히 정말 잘해보고자 투자 또는 사업을 시작하셨지만 코로나 또는 불경기 등으로 아쉽게도 빚이 생기신 분들, 오십 대, 육십 대가 되셨음에도 각자의 어쩔 수 없는 사연으로 인해 노후 자금을 넉넉히 준비할 수 없었던 분들이라면 이 영상을 꼭 끝까지 시청하시길 바랍니다. 그렇다면 본격적으로 이야기해 보겠는데요. 먼저 코인 시장, 기존 어떤 투자 시장에서도 볼 수 없었던 기록적인 상승률을 보여주며 그야말로 투자의 혁신을 일으키고 있는 시장이라고 해도 과언이 아닐 건데요. 대표적으로 페페코인에서부터 도지코인까지 무려 칠십만 퍼센트 이상 급등한 사례들이 실제로 존재합니다. 그리고 오늘 제가 자세히 말씀드릴 테마와 연관된 코인들 또한 기록적인 상승률을 보여줬었는데요. 그중 아발란체라는 코인은 단 삼 개월 만에 약 오천칠백 퍼센트 상승하면서 많은 투자자들에게 큰 수익을 안겨다 주었고, 멀티체인이라는 코인은 사 개월 만에 육천구백 퍼센트 대폭등을 보여줬습니다. 이런 대폭등을 비웃기라도 하듯이 레이어 투의 대장격인 폴리곤이라는 코인은 단 이 개월 만에 만 사천칠백 퍼센트 상승했습니다. 실제로 단돈 오십만 원만 넣어놨던 투자자가 칠억 사천만 원이 넘는 수익을 가져간 사례 또한 존재하고 있습니다. 즉 지금부터 말씀드릴 이 테마에 몇만 몇십만 원의 투자가 수억 또는 수십억이 되는 기회가 있다는 건데요. 이 테마가 최근 이천이십육 년 금융혁신의 시기에 맞춰서 다시 대폭등을 준비하고 있다는 겁니다. 그렇다면 저 과거 속의 대폭등을 만든 이미 폭등의 기회가 지나간 코인들 말고, 그래서 지금 투자해야 하는 테마와 코인이 뭔지가 중요할 텐데요. 여러분이 이제 과거의 폭등장과 같은 역사적인 수익률을 얻어내고 싶다면 이제 누구나 조금만 검색해봐도 알고 누구나 투자하고 모든 유튜버들이 추천하고 떠들고 있는 알더블유에이, 씨비디씨, 에이아이 같은 테마에서는 이제 관심을 끄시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그렇다면 어떤 부분에 집중하셔야 하냐? 바로 cross-chain이라는 테마에 집중하셔야 합니다. 단언컨대 이 정보를 드리는 유튜버는 저밖에 없다고 자부합니다. 어디서도 들으시기 어려운 내용이고 생소한 내용일 수도 있지만 최대한 쉽게 풀었으니 집중해 주시고요. 먼저 cross-chain 기술에 대해서 말씀드리기 전에 현재 블록체인 기술의 가장 근본적인 문제가 뭐냐면요. 각 코인들의 파편화, 즉 고립입니다. 각각의 코인의 방식과 기술이 다르기 때문에 한 코인의 자산을 다른 코인에서 사용하려면 중앙화된 거래소나 복잡한 절차를 거쳐야 하고요. 유동성이 분산되어 있기 때문에 사용자들은 여러 코인에 걸쳐 자산을 관리하기 위해 여러 지갑을 소유해야 하고 복잡한 인터페이스를 사용해야 하는 불편함을 겪고 있습니다. 이런 상황에서 오늘 말씀드릴 cross-chain 기술이 전면 등장하게 됩니다. cross-chain에 대해서 쉽게 설명드리면 한마디로 서로 다른 블록체인 네트워크를 연결하는 기술입니다. 블록체인 생태계에서의 각개전투 형식의 문제를 해결하고 여러 네트워크 간의 자산과 정보를 자유롭게 교환할 수 있도록 만드는 것을 목표로 하고 있는데요. 더 쉽게 이해할 수 있도록 현실 세계에 비유해보면요. 비트코인, 이더리움, 솔라나 등 각 블록체인은 각각의 규칙을 가진 독립된 국가와 같아요. 이 국가들은 서로 다른 언어를 사용하고 각자의 법을 따르기 때문에 직접적인 소통이나 거래가 불가능한데요. 여기서 cross-chain 기술이 등장하면서 다른 국가들을, 즉 각각의 코인들을 연결하는 다리나 이 번역기 역할을 하는 겁니다. 여기서 중요한 핵심은 다른 유튜버들이 중요하다고 말하고 있는 알더블유에이, 씨비디씨, 에이아이 테마까지 전부 cross-chain 기술을 사용할 수밖에 없다는 것이 우리가 cross-chain에 집중해야 하는 첫 번째 핵심 포인트인데요. 실제로 현재의 상황을 알더블유에이 먼저 말씀드리면 알더블유에이는 부동산, 주식 등의 현실 자산을 블록체인 상의 토큰, 즉 디지털 조각으로 만들어서 쉽고 빠르게 거래할 수 있는 기술이죠. 그런데 이 토큰, 즉 조각들이 특정 코인에만 갇혀 있다면 유동성과 활용성이 극도로 제한될 수밖에 없습니다. 예를 들어 이더리움 기반의 부동산 토큰 조각을 솔라나 기반의 대출업체에 담보로 맡기려고 하면 이더리움에서 솔라나로 토큰이 이동이 되어야 하는데, 여기서 각 코인의 연결다리 역할을 하는 cross-chain 기술이 필수적으로 활용되면서 자산 이동이 가능해야지만 알더블유에이라는 기술의 가치가 살아있는 거고요. 두 번째 씨비디씨를 보시면 씨비디씨는 각 국가들이 종이화폐 대신 미래 금융을 준비하며 만드는 디지털 화폐를 의미하죠. 그런데 앞으로 만들어질 각 나라의 씨비디씨는 각 국가별로 자기 나라의 유리한 기술과 각 국가만의 기준을 기반으로 만들 수밖에 없을 겁니다. 즉, 각 나라가 유리한 쪽으로 미국 씨비디씨, 중국 씨비디씨, 유럽 씨비디씨가 서로 다른 블록체인 위에서 작동하게 될 수밖에 없다는 건데요. 여기서도 cross-chain은 각 국가가 만든 씨비디씨 블록체인들을 연결하는 국경 간 결제의 핵심 인프라가 될 수밖에 없습니다. 이 부분에 있어서 우리가 관심을 가지고 투자하고 있는 엑스알피가 씨비디씨 분야의 브릿지 통화로서 유력한 핵심 인프라로 떠오르고 있는 상황이고요. 추가로 에이아이를 보시면 에이아이 모델을 훈련시키려면 방대한 양의 빅데이터가 필요합니다. 이런 방대한 데이터는 다양한 블록체인에 분산 저장하거나 토큰화할 수밖에 없는데요. 예를 들어 의료나 금융 데이터 같은 개인정보는 프라이빗 블록체인에, 일상문화 같은 데이터는 공공 블록체인에 저장할 수 있을 겁니다. 그런데 여기서 cross-chain이 연결다리로서 데이터를 한 곳으로 수집해주지 않는다면 에이아이를 기반으로 하는 블록체인 또한 작동될 수 없습니다. 즉 알더블유에이, 씨비디씨, 에이아이 전부 각각의 분야를 혁신할 기술들은 맞지만 결국 모든 통로와 도로 역할을 해줄 cross-chain 기술을 거칠 수밖에 없다는 게 핵심이고요. 때문에 cross-chain 기술을 지원하는 코인에 투자하신다면 알더블유에이, 씨비디씨, 에이아이 이 유망한 세 가지 테마에 전부 투자하는 일석삼조의 효과를 얻으며 수익을 극대화하실 수 있다는 것이 중요한 포인트입니다. 그렇다면 cross-chain으로서 핵심 역할을 하게 될 코인이 뭐가 있을까요? 위에서 폭등의 사례를 들어드린 코인 이외에 체인링크, 폴카닷, 웜홀 등도 있고요. 씨비디씨 섹터에는 우리 엑스알피가 bridge currency로서 중심에 있다는 건 조금 공부해보면 누구나 아는 사실일 겁니다. 그런데 여기서 중요한 내용은 진짜 고래들, 월가의 기득권 세력은 표면에 떠올린 저런 코인에 올인하지 않는다는 걸 아셔야 합니다. 즉 진짜 핵심은 수면 아래 숨겨진 코인이라는 건데요. 제가 영상 초반부에 미국 기득권 세력들만 조용히 뒤에서 사모으고 있는 코인이 있다고 말씀드린 바 있는데요. 실제로 정말 어렵게 정보를 모으고 열일곱 명의 해외 트레이더들과 협조해서 깊이 있게 분석한 결과 체인링크 그리고 엑스알피가 cross-chain으로서의 역할을 할 때 보조 역할을 하고 추가로 에이아이, 알더블유에이, 씨비디씨 각각의 테마 간의 연결고리로 이 코인이 필수 인프라로 사용되고 있었습니다. 이건 오직 private testnet에서만 운용되고 있는 기밀 코인이었는데요. 이 코인은 에이아이, 알더블유에이, 씨비디씨라는 세 가지 거대 테마를 모두 연결하는 범용 oracle nexus 기술을 통해 엑스알피가 해결하지 못하는 정보의 안정성 문제를 해결하는 보조 역할을 합니다. 엑스알피가 화폐의 다리라면 이 코인은 그 위를 흐르는 데이터의 안전한 통로인 셈이고요. 또한 체인링크가 외부 데이터를 블록체인에 가져오는 입력 역할을 할 때 이 코인은 그 데이터를 가공해 다양한 체인으로 분배하는 출력 역할을 수행하며 거대 코인들과 완벽한 시너지를 만듭니다. 추가로 기득권들의 그림자 정부 회의, 빌더버그 회의의 초기 멤버 조지 소로스의 오른팔이었던 현 미국 재무부 장관 스콧 베센트 산하의 금융 기득권들이 비밀리에 오티씨 거래, 즉 장외 거래로 이 코인을 선점한 상황이고 에이아이, 알더블유에이, 씨비디씨 등 미래를 주도할 핵심 섹터들이 하나로 통합되기 위해서는 이 코인의 기술이 필수적인 인프라로 활용될 수밖에 없기 때문에 앞으로 금융혁신이 일어나며 크로스체인의 기술이 대대적으로 활용되는 순간 막대한 수요와 희소성이라는 두 가지 무기를 바탕으로 칠십만 프로 이상 폭등할 거라고 예상하고 있는 코인인데요. 현재 세력들이 꽁꽁 숨겨놓은 코인이기 때문에 가격도 저렴해서 한 끼 식사 금액인 만 원 정도만 투자해도 나도 모르게 수천, 수억의 큰 수익을 기대해 볼 수도 있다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로또 한 장 구매하시는 것보다 그 돈 이 코인에 투자하시는 것이 훨씬 높은 확률로 수억 원의 큰 수익을 얻을 수 있는 매력적인 종목이라고 생각됩니다. 오늘 이 코인을 여러분께 알려드리는 게 이 영상의 핵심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현재 제가 종목 이름에 대해 모자이크 처리를 해놨습니다. 제가 안 알려드리려고 그러는 게 아니라요. 화면에 보이시는 방법처럼 조회수 옆에 작게 보이는 이 더보기 클릭하시면 이렇게 보이시는 파란색 링크가 나옵니다. 이거 클릭하시고 오 초면 끝나는 간단한 내용 두 가지 정도 체크하시고 아래에 이 전송 버튼 눌러주시면 연락처로 최대한 빠르게 공유해드리고 있고요. 컴퓨터, 피씨를 활용해 시청하고 계시는 분들은 영상 바로 아래 이렇게 파란색으로 링크가 나옵니다. 클릭하시고 똑같이 오 초면 되는 간단한 내용 체크해주시면 한 분 한 분 적어주신 연락처로 최대한 빠르게 공유해드리겠습니다. 만약에 내가 정보를 받아보고 투자를 하지 않는다고 하더라도 종목 받아서 공부해보고 알아보는 것만으로도 여러분들께 큰 경험이자 바탕이 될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너가 이렇게 좋은 정보 제공하면서 얻는 게 뭔데 하시는 분들 계실 건데요. 저는 절대 금전 요구하지 않고요. 혹시 저를 사칭해서 누군가 금전 요구를 한다면 바로 차단하시고 신고 부탁드리고요. 저는 단지 제가 여러분께 무료로 베풀어 드린 만큼 저한테는 구독과 좋아요만 좀 부탁드리고요. 딱 한 가지만 더 부탁드린다면 제가 드린 종목 덕분에 수익이 단돈 만 원이라도 나신다면 수익 금액의 일 퍼센트만 사시는 곳 주변 봉사단체나 복지기관 등에 기부만 해주시면 감사할 것 같습니다. 간혹 수익 보시고 기부증까지 문자 보내주시는 분들이 있는데요. 그럴 때마다 너무 뿌듯하고 감사한 마음 들면서 더 좋은 종목 열심히 분석해서 소개해드려야겠다는 생각이 듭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정리해드리면 어디에서도 들을 수 없는 이천이십육 년 정말 집중해야 하는 핵심 테마에 대해 말씀드렸고요. 링크 클릭하셔서 참여하시면 폭등할 잠재력을 지닌 코인 정보까지 드리기로 했습니다. 제가 이렇게 정보를 공개해드린다고 해도 중요한 건 실행력이겠죠. 손가락을 움직이는 작은 실행력이 나비 효과로 여러분의 인생을 뒤집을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추가로 저에게 정보 받으시고 일상생활에 지장 없는 가용 가능한 소액 투자로 접근하신다는 것 절대 잊지 마시고요. 진짜 제도권에 편입되기 전인 완벽한 초창기인 지금 역사적으로 다시 없을 이천이십육 년 코인 시장에서 기회를 꼭 잡으셔서요. 제가 드린 정보가 대한민국의 새로운 부자를 만들고 부자가 된 당신 또한 선한 영향력으로 국가의 선순환을 펼칠 수 있는 아름다운 사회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은 꼭 성공합니다. 여러분이 그걸 원했기 때문입니다. 감사합니다.